안녕하세요 장군님들, 손찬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출사표 해설을 좀 해볼까 하는데, 그 출사표 전문은 커뮤니티에 올려드렸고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신, 량 말씀 올립니다. 선제께서 창업하시고 대업을 반도 이루지 못하고 붕조하셨으니, 그 붕조했다, 뭐 천붕했다, 붕어했다, 황제 사망의 존칭이죠. 참고로 황제가 아닌 자가 죽었다, 이건 보통 졸했다. 그래서 고귀향공기 보면 그 조모의 죽음을 졸이라 표현해놨죠. 그 황제가 죽은 건데 왜 졸로 해놨느냐, 이런 논란이 좀 있습니다. 물론 조모는 그렇게 사망하고 천자의 시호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졸이 맞긴 해요. 그래서 고귀향공기죠. 지금 천하가 삼분되어 익주가 피폐하여 나라의 위급함이 존망지추에 달했습니다. 여기서 존망지추란 생사기로에 섰다 이 말입니다. 그럼에도 폐하를 모시고 보좌하는 신하들이 안에서 게으르지 않고 충성스러운 자들이 밖에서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는 이유는 선제의 특별한 은혜를 잊지 않고 폐하께 보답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형식적으로 세련된 사음절 대칭구조가 나오죠. 부해언해, 망신어외, 안에서 게으르지 않고 밖에서 몸을 아끼지 않는다. 여기서 안은 조정, 밖은 국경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 출사표를 보면 우리가 다 이렇게 빡시게 하는 게 죽은 유비 때문이다, 이런 뉘앙스가 상당히 강해요. 선제, 즉 유비가 열세 번이나 거론됩니다. 선제의 특별한 대우에 대한 은혜를 잊지 않고 있기 때문에 폐하, 즉 유선에게 이걸 갚기 위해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것이다. 폐하께서는 마땅히 이들을 귀담아 들으시어 선제의 덕을 빛내시고 충성스러운 자들의 기백을 크게 넓혀주시기 바라며, 스스로 야박하여 실의의 사례들에 따라 충성스러운 간언의 길을 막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신하들 말 잘 들어라, 이런 뜻입니다. 이건 의역이 좀 한계에 부딪힌 부분인데, 황제 스스로 낮게 생각해서 실의, 이건 의로움을 잃는다. 그 의로움을 잃는 사례들처럼 신하들이 충언하는 걸 막아서는 안 된다. 군과 관은 모두 한 몸이니 옳은 것에 상을 주고 죄를 벌하는 것이 각기 달라서는 안 됩니다. 간사하게 법을 어기는 자들과 충성스러운 선한 자들은 마땅히 직무를 맡은 자들에게 의지하여 상벌을 내리시어 폐하의 밝고도 공평한 이치로서 분명히 하셔야 하며 사사로움으로 안팎의 법이 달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그 출사표에서 다른 감성적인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사실 이게 출사표의 핵심 문단입니다. 그 중에서도 첫 문장 있죠. 군과 관은 한 몸이다. 상벌에 다른 목소리를 내면 안 된다. 그 제갈량이 유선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이거란 말이에요. 궁중부중 구위일체. 여기서 궁은 궁궐, 즉 유선을 뜻하고, 부는 승상부의 그 부입니다. 그 당시 초계 조정에서는 계부권을 행사하는 게 제갈량이 유일했어요. 그래서 이염이 제갈량한테 그 사마의는 항복하면 나한테 계부권 준다던데 이렇게 앙큼하게 군 겁니다. 여기서 저는 현대식으로 관이라고 의역했지만 사실상 승상부의 부를 뜻하는 거예요. 부라고 그대로 쓰기엔 좀 노골적이라 의역한 건데, 즉 궁중과 승상부는 한 몸이니 이 둘이 상벌 기준이 다르면 안 된다.
보통 우리 어릴 때 언어 영역 하면서 그 주제 문장이 무엇이냐 많이 했죠. 물론 문학적으로 그리고 교과서적으로 주제문이 무엇이냐 한다면 정답이 그 후미에 북진하여 간융을 물리치고 낙양으로 환도하여 선제에게 보답하고 폐하께 충성하겠다. 뭐 이 문장이 되겠지만 정치적으로 봤을 때 핵심 주제문, 그 진짜 제갈량이 하고 싶었던 말, 적나라하게 드러내지 못하지만 당부하고 싶은 말, 그건 이 부분이란 얘기예요. 그 뒤에 부연하는 문장을 보면 그 의미가 더욱 드러납니다. 이 상벌에 관해서는 그 직무에 있는 자들에게 맡겨라. 사사로움으로 군과 부의 기준이 다르게 하지 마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비선 쓰지 말라는 뜻입니다. 다른 놈 말 듣지 말고 그 관련된 일을 하는 직무에 있는 자에게 일을 맡기라는 거예요. 그 제갈량이 출병하면 오랜 기간 조정을 비우겠죠. 이때 황제가 그 가까운 환관이라든가 참언에 휘둘릴 수 있어요. 즉 내가 없더라도 승상부의 원칙을 따라라, 단도리 친 거예요. 권력자가 자리를 비우는 건 상당한 리스크입니다. 사실 제갈량도 나중에 이걸 이염한테 당해요. 그래서 이염을 탄핵하는 것이고, 가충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옥량주로 안 가려고 발악한 이유가 갔다 오면 지자리 없어질까봐 그런 겁니다. 이 출사표에 이런 단도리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다음 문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중, 실랑, 곽유지, 비이, 동윤의 무리들은 모두 어질고 신실하며 뜻이 충성스럽고 진실한 자들이라 선제께서 폐하께 남기신 것입니다. 어리석은 신이 생각하건대 그 우위, 우이위 뭐 이런 표현 표에 많이 나오죠. 그 궁중의 크고 작은 사물을 모두 그들에게 묻고 행하신다면 폐하를 보좌하는 데 있어 부족함을 채우는데 필시 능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곽유지, 비이, 동윤 말 잘 들어라. 웬만하면 얘들이 하자는 대로 해라, 이 말입니다. 장군 향총은 성품과 행실이 맑고 고르며 군무에 밝아 옛부터 시용되었으니 선제께서도 그가 능하다 하시어 백관들과 논의하여 그를 아껴 도구로 삼으신 것입니다. 어리석은 신이 생각하건대 군영의 일은 그에게 묻고 행하신다면 군대가 화목할 것이며 우열을 판단하여 각자가 자리하게 할 것입니다. 자, 여기서 향총은 원래 상총이 맞죠. 그 코에이 삼국지에서 초기에 localization이 안 돼서 이걸 그냥 향총으로 번역해놨단 말입니다. 그래서 삼국지 삼, 사 이런 거 하던 아재들은 그 향총, 향랑 이쪽이 더 익숙하고 정감 갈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향총, 향랑이 입에 붙어서 이제 와서 사실 고치기 힘들어요. 몇몇 구독자분들이 지적해 주셨는데 이런 감성이 있어서 수정은 안 했어요. 덕분에 얘기거리가 하나 더 생겨서 얘기해보자면 향자의 그 성씨는 상으로 발음한다. 이게 한국의 한자 독음 체계인데 뭐 실제로 고대 중국어에서는 이걸 구분해서 발음한 걸로 보입니다. 지금은 똑같아요. 발음기로 치면 시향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독음 체계 있죠. 이게 고대 중국어랑 비교해보면 현대 중국어보다 훨씬 더 가까울 수 있어요. 당연한 게 중국에서 중국어는 계속 실생활에서 사용하니까 계속 변화하겠죠. 이걸 언어의 그 역사성이라 그러는데 심지어 중국에서는 한자 간소화 사업으로 간체가 등장하죠. 웃긴 게 상총의 성씨인 향할 향자도 그 향 이 두 글자가 엄연히 다른 글자인데 간체가 그냥 향, 이걸로 퉁쳐집니다. 반면에 우리나라 한자 독음 체계는 당나라 이후로 바뀐 게 거의 없어요. 당연합니다. 우린 실생활에서 쓰지 않잖아요. 그 언어의 경제성도 계속 사용해야 번거로운 게 하나씩 합쳐지고 그러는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오래도록 그냥 하나의 법칙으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중세 중국어를 탐구하려면 한국의 독음 체계를 연구해라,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어요. 참고로 한나라 때 발음은 그 당나라 때의 발음하고는 또 완전 천지 차이입니다. 그리고 특히 그 상시 같은 경우에는 고증도 있는 게 한나라 때 사람들이 상시와 상시를 헷갈려 했다. 이 둘이 동음 이의어이기 때문이다. 즉 재미있는 사실은 우리가 한자를 독음하는 게 중세 중국식 발음과 상당히 비슷할 것이다. 그리고 시용했다라는 걸 제가 의역을 그냥 포기했습니다. 그 시험 삼아 사용해봤다, 즉 일을 몇 번 시켜봤다 이 뜻이에요. 또 중요한 게 백관들과 논의하여 상총을 독에 임명했다. 이것도 신권 정치를 넌지시 강조한 거예요. 그 유비조차 상총을 인정하고 아꼈지만 결국 신하들과 논의하여 임명했다. 어진 신하를 가까이 하고 소인배를 멀리했기에 옛 한이 크게 흥했던 것이고, 소인배를 가까이 하고 어진 신하를 멀리했기에 작금의 후한이 기울어진 것입니다. 선제께서 신과 이를 논의하실 때 늘 환제와 영제에 대해 통탄해하시며 탄식하고 한숨 쉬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참고로 여기도 친현신 원소인, 친소인 원현신, 그 대칭구조죠. 현신과 친하고 소인을 멀리하다. 그 소인과 친하고 현신과 멀리하다. 시중, 상서, 장사, 참군 모두 곧고어지며 죽음으로 절개를 지킬 신하들이니 바라옵건대 폐하께서는 이들을 믿고 가까이 하신다면 한실의 부흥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그 시간을 두고 기다릴만 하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시간 문제다 라고 의역했습니다. 신은 원래 일반 백성으로서 남양에서 직접 밭을 갈며 어지러운 세상에서 단지 목숨이나 보존하려 했지 제후들에게 문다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선제께서는 신이 낮고 천하다 여기지 않으시고 외람되게도 스스로 낮추시어 신의 초려를 세 번 찾아. 그 참고로 위략에서는 제갈량이 신야의 연회에서 유비를 만났다 되어 있죠. 유비가 제갈량을 젊은 서생으로 보고 크게 흥미를 두지 않았으나 그 구슬 꿰던 유비를 제갈량이 보고 한소리 하니 그를 알아보고 등용했다. 근데 아무리 유선이 빙다리 핫바지라도 제갈량이 그 황제한테 구라를 치진 않았겠죠. 조운 같은 증인들도 있는데 그래서 삼고초려는 실화이다. 신에게 당세의 일을 물으시니 감격하여 선제를 따라 열심히 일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일반 백성이라 의역한 부분은 원래 포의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시 사서에 일반 백성을 뜻하는 단어가 갈의, 포의 이런 게 있어요. 모두 배를 뜻하는 겁니다. 참고로 갈색이 한자어죠. 이 갈색이 사실 배의 색깔에서 나온 거예요. 당시 백성들은 염색이 된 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못 입은 거겠죠. 그래서 갈의, 포의 이러면 그냥 염색 안 된 배옷을 입었다. 즉 서민이다. 마지막에 열심히 일하기로 하였다. 이것도 원래 구치라는 표현인데 말 타고 졸라게 달린다. 즉 쇠가 빠지게 일한다는 관용 표현이에요. 후에 세가 기울어 전투에서 패하는 와중 임무를 맡은 지 스물한 해가 지났습니다. 선제께서는 신의 조심스럽고 신중함을 알아보셨기에 붕조하실 때 신에게 대사를 맡기셨습니다.
전투에 패하는 와중 임무를 맡았다. 이건 유비가 조조한테 쫓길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당시 유비는 송곳을 꼽을 땅조차 없었다. 그 진수 그래서 나오죠. 명을 받은 이래 밤낮으로 근심하며 부탁을 이루지 못하여 선제를 욕보일까봐 두려워하였으므로 오월에 노수를 건너 불모지로 깊이 들어간 것입니다. 역시 유비를 언급하여 내가 거기 남중까지 가서 개고생한 것도 유비한테 보답하기 위해서다. 오늘날 남쪽은 이미 평정되었고 병사와 갑옷은 충분하니 마땅히 삼군을 독려하여 이끌고 북으로 나아가 중원을 정벌하여 노둔한 몸일지라도 간흉을 무찔러 없애고 한시를 회복하여 옛 도읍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것이 신이 선제에게 보답하고 폐하께 직분을 충실히 지키는 것일 겁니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 선제한테 보답하는 건 한나라를 부흥시켜서 유선이 너를 낙양으로 환도시키는 것이다. 손익을 셈하여 폐하께 충언을 올리는 일은 유지, 의, 윤의 임무입니다. 바라옵건대 도적을 토벌하여 부흥하는 것은 신에게 맡기시고 만일 완수하지 못하면 신을 죄로 다스리시어 선제의 영께 고하십시오. 마찬가지로 덕 있는 조언이 없다면 유지, 의, 윤 등의 게으름을 꾸짖으셔서 그들의 허물이 드러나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폐하께서도 마땅히 스스로 성찰하시어 선한 도리를 물으시고 바른 말을 살피시어 선제의 유조를 깊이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 곽유지, 비의, 동륜말 잘 들고 있으라는 당부가 또 나오는 겁니다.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단도리를 치는 이유가 무엇이냐? 앞선 얘기에 좀 더 덧붙여 얘기하자면 그 제갈량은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신권 정치를 했었죠. 유선한테 맡겨놓거나 하면 답이 없다 생각한 거예요. 실제로 한나라 때에는 조정의 권한을 견제하기 위해 그 환관이 중용되었고 그 위명제 조예나 손권이 황권을 강화하는 단계에서는 그 중서대가 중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중서대는 황제의 비서기관이죠. 그 백관 중심인 상서대를 압도해버리는 거예요. 그 예로 조예는 나중에 중요한 일을 중서령, 중서관과 보통 논의를 하게 되고 그 손권도 중서정교랑 그 여의를 이용해서 승상 고옹을 잡아들입니다. 제갈량은 이런 그림을 원치 않았던 거죠. 진수가 평했듯이 자기가 살아 생전 아니면 위나라를 멸할 인물은 없다. 그래서 정권을 가지고 어떻게든 해보려 한 겁니다. 후에 이염을 탄핵하는 것도 이염이 제갈량의 권력에 도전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갈량이 이놈은 나라에 도움이 안 되는 놈이다 하면서 탄핵하는 겁니다. 신이 받은 은혜에 감격을 이기지 못하겠습니다. 이제 멀리 떠나면서 표를 올리니 눈물이 비오듯 하여 어떤 말씀을 더 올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출사표가 끝나는데 마지막으로 이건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 출사표 판본에 따라서 마지막 부분에 그 건흥 오 년 평북대도독 승상 무양우 영 익주목 진해외사 제갈량 상 뭐 이런 식으로 표의 형태를 지키는 목적으로 직급과 이름이 표기되는 게 있는데 그 평북대도독 승상 무양우 영 익주목 이런 건 다 알겠죠. 참고로 영은 겸직한다는 뜻인데 겸직하는 직급 중 더 낮은 직급에 영을 붙입니다. 여기서 영 익주목은 승상과 익주목을 겸직한다는 뜻이에요. 무양우는 작위이고 평북대도독은 일회성 전역용 명호죠. 자, 그러면 진해외사는 뭐냐? 한자 풀이대로라면 안과 밖의 일을 모두 잘 알고 있다. 그런데 이런 직급은 백관지에도 안 나옵니다. 당대 그 어떤 사서에서도 나오지 않는데 딱 한 군데 나오는 데가 있어요. 바로 전략에서 양수의 서사 부분에 양수가 승상보 창조인으로서 당시 군국의 일이 많아 진해외사를 총괄하니 모두가 잘한다 하였다.
여기서 수, 총진해회사. 물론 말 그대로 해석하면 수가 안팎의 일을 총괄하였다. 그런데 또 다르게 해석하면 수가 진해회사를 맡았다. 양수가 맡았던 창조현이 군량 같은 그 군수물자 창고 관련 직급입니다. 창조할 때 창이 창고란 뜻이에요. 그래서 진해회사가 전국의 군량관리 관련된 별도의 직급이 아닌가. 왜 이렇게 볼 수 있냐면 일 차 북벌 후에 강유가 들어오죠. 이 강유가 처음 들어간 데가 승상고 창조현이에요. 즉 제갈량이 직접 진해회사를 겸하고 있다가 강유가 들어오고 이 일을 분담한 게 아닌가 추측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갈량이 실무까지 엄청 뺑이를 친 게 맞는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출사표 해설을 해보았는데요. 그 다음 시간에는 관정 임관기를 한번 해볼까. 관정이 지금 엄청 많이 컸거든요. 그 멤버십 조회수 몇백 나온다 해서 뭐 구글 승상께서 여긴 고양이 채널이다 해서 무슨 알고리즘 이상하게 해놓을 것 같지 않으니까 그 관정 인간기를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